안녕하십니까 찍사방송 한심이 임닭관입니다 찍사방송 한심이의 찰량 마실이야기 오늘은 슬픈 전설을 안고 있는 며느리 미식게입니다 연휴에 카메라를 매고 마실을 나가다 보이지도 않는 이쁜 꽃을 발견했습니다 이 꽃의 크기를 100원짜리 동전과 비교해 봤습니다. 며느리 미 식계는 쌍덕 입신물 마디풀과 욕기소우 덩굴석 한해사리풀로 8월과 9월 사이 한국, 중국, 일본, 극동, 러시아에 걸쳐 서식합니다. 그런데 왜 하필 가장 민망한 이름이 붙은 걸까? 꽃의 이름처럼 이 며느리 미시께에도 몇 가지 유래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애아들을 키우고 있는 고로머니가 있었는데 이제 아들도 성장해 의아탄 성인이되 며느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매일처럼 신랑 대신 보듬어 안고 잠이 들수 있었던 어머니 어느 순간부터 아들을 여우같은 며느리에게 빼앗겼다고 생각했고 며느리가 무척이나 미웠던 모양입니다. 어느 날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밭을 매다 나란히 볼일을 볼 일이 생겼는데 시어머니가 먼저 뒤를 닦고 일어나자 어떤 풀로 뒤를 닦아야 하는지 모르는 며느리가 다급하게 시어머니에게 풀을 뜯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키에는 이때나 싶었던 시어머니는 줄기에 장가시가 있는 단골풀을한 움큼 뜯어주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뒤를 닦은 야느리는 그곳이 얼마나 쓰라리고 따가웠을까. 시아머니가 뜯어준 불이 바로 며느리 미식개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에서는 의붓자식 미식개, 중국에서는 찌르는 여뀌라고 하는데 체원한 부인이 데리고 온 의붓자식에 미식개로 주었다는 것이 우리나라 점사에 맞게 며느리 미식개라 바뀐 게 아닌가 하는 생각대로. 꽃은 포마리 꽃처럼 예쁘지만 이 덩굴에는 보송보송 작은 가시가 많아 피부에 닿으면 피가 날 만큼 따갑습니다. 아들을 빼앗긴 시어머니의 질투를 말해주는 꽃이며 그래서 며느리 미식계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꽃의 꽃말도 시샘. 질투, 슬픈 전설이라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직사방송은 이 모든 것을 아름다운 영상으로만 봅니다. 꽃은 이쁩니다. 그래서 찍었습니다. 자, 감상하시죠. 감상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Whip up my appetite. TVCF, 라디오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요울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요울기획